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보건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스킨이랑 재판매 스킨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MC 블링트론 전설 스킨 세트인데요. 가격은 룬석 이천오백 개고 구성은 MC 블링트론 스킨, 도적 정규팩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설 스킨 같은 경우는 상점 미리 보기 통해가지고 이거랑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감정 표현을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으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일렉트로 스윙 샐리 스킨 세트인데요. 가격은 룬석 천 개, 구성은 샐리 스킨, 사제 정규팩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데스코어 데스윙 스킨 세트인데요. 가격은 룬석 천 개고 구성은 데스윙 스킨, 전사 정규팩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재판매 스킨은 느조스인데요. 만 이천 원으로 구매하거나 천오백 골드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재판매 스킨은 수습생 쿨트러스인데요. 팔천사백 원으로 구매하거나 천 골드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재판매 스킨은 파편추적자 자이렐라인데요. 룬석 칠백 개로 구매하거나 천 골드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재판매 스킨은 어린 로카라 스킨인데요. 룬석 칠백 개로 구매하거나 천 골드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일곱 개의 스킨을 모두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전보근의 스킨 리뷰 진행시켜.
MC 블링트론! 네 영혼은 내 것이다.
MC 블링트론 등장!
전설 스킨은 감정 표현 쓸 때랑 주문 쓸 때, 하수인 소환할 때, 맞을 때, 무기로 공격할 때 나오는 초상화 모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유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문 쓸 때, 하수인 소환. 오, 감정 표현 여섯 개 들어볼게요. 인사,
Yo, what's up?
칭찬,
천부적인 재능이에요.
감사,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탄,
와우, 와우, 와우.
이런,
분위기 썰렁하네요.
위협.
쓰러질 때까지 춤추게 될 거예요.
오. <laughs> 아, 위협이 되게 웃기네. 영능 한번 써볼게요. 공격.
소리 높여요. 소리 높여요. 소리 높여요.
오케이. 야, 약간 맞을 때 좀 찰지게 맞는데?
안 돼, 안 돼. 카드가 얼마 없어요. 잠깐, 카드가 없다고요? 이제 어떡할까요?
항복대사.
당신이 이겼어요. 그것도 정정당당히.
샐리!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네 영혼을 활짝 열어 음악을 받아들여라.
감정표현 여섯 개 들어볼게요. 인사,
음악을 들으러 왔나?
칭찬,
보아하니 연주를 할 줄 아나 보군.
감사,
진심으로 고맙다.
감탄,
세상에 내 영혼을 휘젓다니.
이런,
아, 소용없었군.
위협.
무대에서 내려가라. 여긴 내 무대다.
아니 근데 이번 샐리 스킨은 너무 좀 촌스럽게 나왔는데? 난 좀 별로다. 영능 한번 써볼게요. 변화 없고 공격.
이 음악에 맞춰 춤춰봐라. 이 음악에 맞춰 춤춰봐라. 이 음악에 맞춰 춤춰봐라.
항복대사.
너의 승리다.
데스윙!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내 소리와 분노를 조심해라.
감정표현 여섯 개 들어볼게요. 인사,
난 어둠을 선사한다.
칭찬,
강력한 공연이었다.
오, 감사,
이 빚은 머지않아 청산하겠다.
감탄,
완전히 뒤집어 놓았군.
이런,
음, 이런.
위협,
너에게 패배를 알려주마.
영능, 변화 없고 공격.
고통과 고래, 고통과 고래, 고통과 고래. 어서 일해라. 그럼에도 정말 달콤하구나.
항복대사.
만물의 끝이 곧 다가오리라.
느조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모든 눈이 뜨이라.
감정표현 여섯 개 들어볼게요. 인사.
환영한다, 내 충직한 신봉자여.
와, 드디어 나도 이걸 얻게 되는구나. 아, 너무 좋다. 칭찬.
영광스러운 공포로다.
와, 근데 목소리가 너무 멋있는데?
고맙구나.
어, 방금 한 거 감사. 감탄.
무한한 이들마저도 놀라는구나.
이런.
속삭임과 함께 혼돈이 찾아오리라.
위협.
나와 함께 꿈에 들어라.
영능 한번 써볼게요.
희생.
어? 그게 뭐야? 그 소리가 안 나네? 어, 그 소리 나와야 되는데? 일단 공격하는 거 보고 한번 또 써볼게요.
인상적인 혼안이군.
공격.
희생.
왜 안 나오냐? 자, 세 번째 시도.
희생. 나는 삼킨다.
자, 영능 한번 또 써볼게요. 어, 드디어 나왔다. 어, 항복대사.
다시 잠드노라.
쿨트러스!
명예롭게 싸우리라.
내 모험이 시작된다.
감정표현 여섯 개 들어볼게요. 인사,
반갑다.
칭찬,
경이롭군.
감사,
고맙다.
<laughs> 감탄,
대단해.
이런.
이런.
아니, 이게 너무 간결한 거 아니야? 위협,
내 앞에 몸서리쳐라.
영능, 연어 없고 공격.
넌 내 거다. 넌 내 거다. 넌 내 거다.
넌 내 거다. 항복대사.
안 돼, 잠깐.
자이렐라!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제가 길을 밝히겠어요.
감정표현 여섯 개 들어볼게요. 인사,
아르케논 퍼로스.
포토캐논 프로토스, 칭찬,
정말 놀라워요.
감사,
감사합니다.
감탄,
인상 깊네요.
이런,
실수를 딛고 나아가야 합니다.
위협,
제 분노를 느끼세요.
영능, 연어 없고 공격.
빛이 절 인도하시길. 빛이 절 인도하시길. 빛이 절 인도하시길.
항복대사.
이 전투는 당신 승리예요.
로카라!
명예롭게 싸우리라.
난 전사가 되고 싶어.
감정표현 여섯 개 들어볼게요. 인사,
안녕.
칭찬,
잘 싸웠어.
감사,
정말 고마워.
감탄,
믿기지가 않네.
이런,
이런
위협,
비겁한 녀석.
영능, 공격.
서리늑대를 위하여! 서리늑대를 위해! 서리늑대를 위하여!
항복대사.
말도 안 돼!
오늘은 일곱 개의 스킨을 알아봤는데요. MC 블링트론의 평가는 되게 재밌고 얄밉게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총점은 사 점 오 점 주겠습니다. 일렉트로 스윙 샐리 평가는 일러스트가 너무 촌스럽게 나와가지고 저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의 총점은 이 점 주겠습니다. 데스코어 데스윙 평가는 스킨이 약간 전장스럽게 나왔는데 다른 버전의 데스윙 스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의 총점은 삼 점 주겠습니다. 느조스는 그냥 설명이 필요 없이 바로 오 점 주겠습니다. 쿨트러스, 자이렐라, 로카라 이 용병 셋은 별로 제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총점 일 점 오 점 주겠습니다. 이번 스킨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가볼게요.